5년차 이상의 직원들 대상으로 현대면세점에서 희망퇴직을 받는답니다. 이제 이러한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하게 발생되는 거죠. 롯데와 신세계는 이미 작년 하반기에 인력 희망퇴직을 받았다고 하고요. 이제 그 이어서 현대면세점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더 이상 이제 못 버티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비단 면세점뿐만 아니라 지금 무수히 많은 기업들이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특정한 분야나 어느 특정한 업종에서만 벌어지는 일들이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는 일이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안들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급속도로 확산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에 한국에 이제 수출하는 업체들 이제 되게 힘겨워지죠. 수출업체가 힘들어지면요, 그냥 그걸로 끝나겠습니까? 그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에 일하고 있는 이 가장들이 집으로 가게 되면요, 이제 더 이상 이제 월급을 받아오지 못하면요, 이 가정의 이제 생활이 이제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한 달만 두 달만 월급이 들어오지 않아도 휘청거리는 가정들이 대한민국에 되게 많죠. 그런 처지에 내몰리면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되게 힘겹죠. 제가 이제 같이 일하는 동료 중에 이제 한 친구가 세상에 뭐가 제일 무섭냐 그랬더니 월급이 안 나오는 게 제일 무섭답니다. 근데 그 말이 저도 되게 뜨끔했거든요. 왜냐? 왜 저도 뜨끔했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근데 그 무서운 상황들을 겪게 되는 거죠. 월급 안 나오면요, 분위기 싸합니다. 이제 미치는 거죠. 이제 회사에서도요, 업무를 시킬 수 있겠습니까? 제대로 시키는 게 어렵죠. 분위기가 그냥 욕 한번 먹은 거하고 차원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직장이라고 하는 곳에서 누군가에게, 윗사람들에게 질책받고 있잖아요. 혼나고 이래도 군말 없이 버티는 이유가 뭡니까? 가족들 먹여 살릴 수 있는 생활비를 버는 월급을 받기 때문이죠. 근데 월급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겁니다. 녹록치 않다라는 겁니다. 험난하죠. 이제 모든 것들이 와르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월급이 안 나오는데요. 계속 버틸 수 있겠습니까? 버티는 게 만만하겠습니까? 가능하겠습니까? 되게 어려운 이야기죠. 되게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 힘든 상황에 그 막막한 처지에 내몰리는 사람들요. 그런 사람들의 분위기, 그런 사람들의 기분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되게 힘겨운 처지에 내몰리는 사람들이 이제 대폭 늘어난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냥 어렵다 어렵다 그냥 뉴스에만 나오는 이야기는 그냥 나와 상관없는 세상의 흐름이 트렌드가 이러하네, 불황이라고 하네, 이렇게 느끼지만 나에게 만약에 직격탄으로 터지면요, 그거는 그냥 재앙입니다. 재앙.
저도 이제 그런 이제 걱정들이 되게 많이 들죠. 겁도 나고요. 두려움이 제 자신을 이렇게 엄습합니다. 왜겠습니까? 저 또한 처해 있는 현실이 녹록치 않으니까요. 저도 참 창피합니다만은 제가 다니는 회사가 인력을 대거 많이 줄였고 또 이제 월급이 나오니 안 나오니 이런 말들이 되게 많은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조금 머리가 아프죠. 근데 이런 상황들도 좀 버티면 좀 지나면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에 이제 지내고 있는 겁니다. 막연하게 기다리고만 있는 건 아니고요. 나름의 좀 희망 섞인 이야기들도 조금 있어서 혹시나 하는 기대를 갖고는 있습니다. 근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요, 당장 이번 달에 월급이 안 나온다라는 거. 그게 저한테 놓여져 있는 현실입니다. 기분이 별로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분이 좀 더럽죠. 근데 참 어떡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사정, 상황들이 있다라는 걸 뭐 또 답답한 마음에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저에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들인 거고, 또 뉴스에서 볼 때 현대면세점 같은 곳에서 5년 이상의 직원들 인력 구조조정한다 이런 얘기 들으면요, 마음이 되게 무겁죠. 왜냐, 그곳에 일하는 직원들 중에 동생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지인들도 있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 현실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냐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면서 견뎌야 할 상황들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 처지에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서 좀 더 두려움도 걱정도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고민들이 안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제가 입에 달고 다니는 게 어떻게 살아야 되지 걱정이다 고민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매일 부정적인 얘기한다 그러고 뭐 구질구질하다 그러고 온갖 욕들을 다 해야 되는데, 그런 욕들 하든지 말든지 그네들이 그렇게 욕을 한다고 뭐 세상 상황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요. 뭐 제가 이 세상을 그렇게 안 좋게 만든 것도 아니고 부정적인 얘기만 한다고 성질도 내고 짜증도 내고 욕도 하고 하던데, 그래 본들 저한테 그렇게 아무리 욕해 본다고 한들 당신들의 인생이 안 바뀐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참 얼마나 답답하면 힘없는 저를 붙들고 그렇게 욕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한데 참 그런 생각이 든 거죠. 심정은 이해하지만 아무리 욕해본들 세상 안 바뀐다. 차라리 불편하지만 자신이 처해 있는 현실 안에서 뭔가 좀 돌파구를 찾아보려고 지금 당장 뭘 하는 게 나 자신에게 이로울지 그런 거 고민하는 게 훨씬 낫겠다. 그리고 제가 하는 얘기가 정말 정말 싫으면 아예 그냥 듣지 마라. 뭘 그렇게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끝까지 듣고 저한테 와서 댓글로 그렇게 아주 정성스레 욕을 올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 거죠. 그냥 우습기도 하고요.
남들이 뻔히 다 알고 있는 이런 사실들을 왜 올리냐고 그러면서 장문의 글을 올려요. 희한하다 싶은 거죠. 저 같으면 남의 다른 영상 들으면 그거 이제 듣고 그렇게 댓글 쓸 시간도 없을 것 같은데요. 저야 관종이고 이게 제 유튜브 영상이니까 제 영상에 누군가 글을 올려주면 저야 이제 의무감에 이 댓글들을 올려주신 거에 다 달지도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이렇게 답글을 달려고 애쓰는 건데, 제가 다른 누군가의 영상을 저도 많이 듣거든요. 근데 듣지만 단 한 번도 댓글을 달아본 적이 없거든요. 왜? 그럴 시간도 부족하고 뭐 굳이 뭐 안 좋은 얘기다라고 하면 안 좋으면 그냥 안 듣고 그냥 빠져나가면 되는 거고, 근데 굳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댓글들을 다는 사람들 보면 이 상당수가 백수거나 아니면 인생이 되게 우울하고 되게 불행한 사람들이더라고요. 희한한 건 저한테 이제 악플 다는 사람들 우연치 않게 제가 또 듣는 다른 영상들 속에 또 댓글들 보면 다른 영상의 댓글에도 또 똑같이 욕하고 있더라고요. 참 희한하구나. 아, 밖에서 새는 바가지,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새고 뭐 여기저기서 다 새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참 세상에 또라이들 많구나, 되게 불쌍하게 사는 사람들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로 욕하고 반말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은 참 지금 이 세상에 되게 우울하게 사는, 불쌍하게 사는 되게 안타까운 인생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못 배워서 그런 걸. 아무쪼록 지금의 이 살아가는 현실들이 되게 빡세고 힘겹다라는 거. 그래서 나름 이 힘든 현실을 극복하고 견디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것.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 같고, 내가 살아가는 지금의 상황이 좀 힘들고 빡세도 잘 견디고 잘 버텨보자. 좋은 날이 올 때까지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